여덟 번째 발표자는 댄디테크의 전평구 대표님이십니다. 발표 아이템은 가발용 원사와 속눈썹용 원사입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전라북도 익산에서 나온 댄디테크 전평구입니다. 어느 정도로 반갑냐 하면 6.25 때 낙동강 전투에서 함께 싸웠던 동지들을 뵙는 그 심정만큼 이렇게 반갑습니다. 마이크 좀 대보세요. 예. 웬 창업, 이 창조경제 스타트업 발표대회에 웬 60살이 더 먹은 60살인데 제 나이가, 웬 60살이 먹은 시골 영감이 이렇게 와서 무슨 발표대회 한다냐라고 의문을 가지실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창조경제는 이 노련한 인생의 경륜과 연륜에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용기를 가지고 오늘 왔습니다. 그럼 이제 우선 먼저 모발 사업, 그다음에 이 가발용 이 모발 사업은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labor intensive한 노동 집약적인 사업으로 이건 사양산업이다, 이렇게 치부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옛날에는 이 대머리, 머리가 빠지신 분들만 머리를 가발을 썼는데 요즘에는 아프리카 54개국에서 일어나가지고 또는 어린 국민학교 어린 학생에서도 또 아주머니까지 전부 가발 또는 이 hairpiece, 이 top piece까지 저도 좀 이렇게 top piece가 필요한 사람 중에 하나인데 이러한 패션 제품으로 아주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시장은 날로 굉장히 이렇게 성장하고 있고, 그 다음에 더 이걸 패션 산업으로서 패션은 영원한 산업이고 그 다음에 그 첨단 산업인데 절대로 이 국가적인 산업 우위를 갖고 있는 비사양 산업, 사양 산업이 아닌 비사양 산업이고 이 성장 사업이고 한국이 잘할 수 있는 노하우가 50년 이상 쌓여진 섬유 산업의 최종 집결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 모바일 산업은 지금 현재 한국과 일본과 이 중국 이 3개 국가가 경쟁을 하고 있는데 시장 약 30억 달러 시장에서 일본이 한 60%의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 한국이 약 30%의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저가 제품에 있어서 중국이 약 10%의 시장 점유율을 갖고 있는데 이 사업의 장점은 세계 시장의 55%를 차지하고 있는 이 미국 시장에서, 미국 시장의 retailers market, 그냥 importers market, 여기에서 한국 재미교포들, Korean American이라고 그러죠. 이 재미교포들이 retail 시장의 90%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민족산업이고, 1971년도에 박정희 대통령께서 이낙선 상공부 장관을 모시고서 1억 달러 수출 기념 그 행사를 할 때 바로 구로동의 YH 사건, 그때 그 가슴 아픈 사건이지만 우리나라를 먹여준 이게 효자 상품이고, 지금도 저기 미국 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민족 산업으로 이렇게 견고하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조, 이 원사 제조업에서부터 retail 산업까지, 그 다음에 아프리카에서부터 미국까지 우리 한국인들이 강점을 가지고 있는 이 성장 사업입니다. 절대로 사양 산업이 아닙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지금부터 간략하게 빠르게 진행을 시키겠습니다. 예. 저는 펜실베니아 필라델피아 템플대학교 경제학과를 이렇게 졸업을 했는데, 제 자랑이 아니라 이게 좀 아둔한 머리로 이렇게 컨닝도 좀 한 번인가 두 번인가 했었던 것 같아요. 그 실력으로 해가지고 경제학을 전공을 했는데, 그래봐도 미국 3,000개 대학교에서 20위권 안에 들어가는 이 대학입니다. 그리고 제가 국민학교 이후에 대중 앞에 서는 기회가 처음이다 보니까 사실은 떨려요. 제가 약간 이해 좀 하겠습니다. 예. 이 모발 제품의 원자재는 PP 원사가 있고, 그 다음에 PET, 이 폴리에스터 가지고, 그 다음에 고연사 제품이 있고, 그 다음에 PBT 제품이 있고, PTT 원사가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사람 인모를 대체할 수 있는, 인모가 나날이 뛰고 있습니다. 인모를 생산을 안 하기 때문에 하나님, 제가 가장 사랑하고 존경하시는 분인데, 하나님이 만드신 이 제품에 버금가는 수준, 똑같지는 않지만 이 컬성과 착색도와 신색도와 신명도에 있어서 아주 우수한 저희가 제품을 가지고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나중에 이런 것들은 나중에 저한테 추가적으로 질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발용 원사 제품들은, 이 material들은 저런 종류가 있다. 이 정도만.
그 다음에 이 가발 제품은 아까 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어마어마한 전 세계적인 막 IT 제품하고는 다르게 굉장히 순수하게 시골 처녀처럼 굉장히 순수한 산업이에요. 첫째, look and feel이 됩니다. 이건 아무리 IT 산업이 발전해도 여성들이나 쓰는 사람들이 와서 터치해보고 보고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look and feel을 해본 다음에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굉장히 인간적인 그러한 산업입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첫째, 시장의 실체성이 실체가 둥둥 떠 있는 게 아니라 시장의 실체가 분명합니다. 그리고 시장의 접근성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국 시장의 55%를 차지하고 있는 미국 이 소매 시장의 90%를 한국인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장의 accessibility, 접근성도 뛰어나지만은 시장 이 영업성도 아주 이지합니다. 저는 이미 익산에 있는 이 한국의 원주 모바일 산업 업체에서 약 8년 동안에 영업 총괄직을 했었기 때문에 이 재고만 확보되면은 언제든지 전 세계 시장을 향해서 질주 본능을, 영업 이 마케터로서의 질주 본능을 이렇게 불태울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아주 immediate하게 income creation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즉각적인 수익이 다음 달부터 가능한 아이템이고요. 그 다음에 이 수익성도 이게 이런 것들은 그냥 점뛰기 장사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 나중에 왜 그렇지 않은가에 대해서는 나중에 개인적으로 질의를 받겠습니다. 아이고, 이게 이제 국민학교 이후로 처음 해보다 보니까 자주 실수가 있습니다. 예. 이것들은 제 경험에 입각해서 이 종류별로 어떻게 시장별로 집중을 할 수 있는 것인가를 제가 설명을 한 것입니다. 제가 지금 현재 이 필요한 이 돈은 이게 실체가 없이 땅 사는데, 그 다음에 아무 대책이 없이 그냥 기계 설비하는데, 그 다음에 고가의 어떤 박사급이나 막 이런 이렇게 하이엔드 엔지니어를 이렇게 해가지고 인건비로 막 계속 영업은 없는데, 이러한 투자성이 아니라 바로 이 현물 자산, 이 재고를 확보해서 본인이 원하는 장소에 keeping을 하고 있고 제가 원하는 장소로 선정만 해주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같은 패밀리 멤버로서 비즈니스 하면서 아주 아름다운 삶의 동반자로서, 뭐 돈이 뭐 그렇게 중요합니까? 그 돈은 그냥 뭐 한 100억 있으면 나눠 쓰면 되는 것이지. 뭐 지금 우리 나이에 돈은 문제가 아니에요. 필요 없어요. 그냥 자, 그래서 재고를 내가 재고를 갖고 keeping만 하고 제가 가서 영업을 이미 전 세계 시장을 이미 다 사장도 알고 있고, 그 다음에 구매 담당, 무역부장도 다 알고 있고, 그 다음에 헤어 엔지니어들이 참 중요한데 갈 때 반드시 이 Korea made 화장품이나 이제 이런 것들을 다 선물로 반드시 갖다 줘야 되는데 영업 비용이 한 5천만 원 정도 필요합니다. 아프리카까지, 미국까지, 중남미까지, 그 다음에 특히 중점 시장인 인도네시아하고 중국까지. 이게 영업 비용하고 재고 비용 이겁니다. 확실히 내가 관리가 가능하고 컨트롤이 가능한, 예, 이런 비용입니다. 그 다음에 공장을 설립할 수 있는데 제가 그렇게 무리하게 사업을 하고 싶지 않아요. 바로 이 땅을 사고 설비를 하고 엔지니어도 다 이게 엔지니어도 다 포함이 돼, 제가 이미 다 제 옆에 주변에 확보가 다 돼 있어요. 그러나 그런 무리한 사업보다는 아웃소싱에 의해서 먼저 시장 런칭을 하고, 그 다음에 기존에 있는 엔지니어들하고 설비들을 서로 convergence, 여러분 잘 아시죠? 서로 조합하고 배합해서 우수한 제품만, 작업성과 사용성만 뛰어난 팔릴 수 있는 제품만 만들어내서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이것이 제 사업의 실체고, 현재까지는 아웃소싱에 의한 진행이지만은 나중에 globalization, 생산의 globalization 프로젝트가 다 머릿속에 진행이 되고 있지만, 예, 시간상 약하기로 하고, 그러면은 성장 전략은 어떻게 할 것인가? 성장 전략은 1차 전략은 지금 확정된 바는 아니지만은 면세가 예.
네, 시간이 된 관계로 1차적 단계 말고 한 단계로 정확하게 한 말씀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았습니다.
네.
예, 지금 중국의 면세 한 1,000개 정도의 프랜차이즈를 hair and accessory, 그다음에 cosmetic brush, 아니 눈썹 제품 and accessory, lip care 서비스, 액세서리, 네일까지 one 세트 상품을 해가지고 중국의 면세 백화점에 1호점을 일단 설치를 하고, 그러면 중국 전역에 또는 전 세계적으로 이런 거 프랜차이즈를 약 한 1,000개 정도를 깔 것을 준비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자, 여기 이제 질문을 이렇게 안 받을 대신에
네, 질문은 받으셔야 합니다.
예.
이거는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규칙이기 때문에 저희가 네,
자, 예, 저희 엔진, 예, 알았습니다. 약간 education이 예. 자, 여기 40, 44, 이게 결국은 공정치 못하는 거 양해 구하겠습니다.
공정치 못하기 때문에요. 네.
하지만 이 자리는
많은 분들께서 양해를 해주신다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 예, say yes. 예. 여기 저희 엔지니어가 30년, 40년 이러한 이 노하우가 아주 농축하신 분들이다 보니까 이 모발 소재를 가지고 기존에 있는 설비들을 어떻게 프로젝트 이게 전부 다 때수건이나 이게 수세미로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걸 어떻게 저희가 야 이거 아프리카용 여름용 자켓이나 여름용 티셔츠로 개발하자 해가지고 그 샘플이 지금 현재 작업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익이 분명하고 시장 접근성이 뛰어나고 그 다음에 굉장히 marketability, 그 다음에 profitability, 이게 바로 확실한 look and feel 한 이런 밥상에 제일 완벽한 반찬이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것은 이제 미용실을, 그냥 미용실을 그냥 무조건 간다고 해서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미용실에 갈기를 하루에 수십 하기 때문에 미용실 전용 가발용 원사입니다. 예, 이렇게 굉장히 미용실에서 사용 usability가 뛰어나게 설계된 미용실 커트머리용 연습용 가발 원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one more time. One more. 자, 이게 제가 가장 존경하고 사랑하고 존경하고 제 목숨까지도 바치고 싶으신 분이 만든 인모. 예? 그 인모하고 버금가는 저희가 개발한 건데 biodegradable. 예? 요즘은 친환경 시대에서 지구를 애끼어주지 않겠어요. 제가 인격훈련 들겠어도 참 사랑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인모 대체용으로 개발한 가발용 원사입니다. 굉장히 찰랑찰랑하고 그 다음에 차분하고 그 다음에 빗질도 잘 뜨고 엉키지 않고, 예, 그리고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은은하게 심색도 신명도 그 다음에 착색도가 뛰어납니다. 이런 제품, 이런 시장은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30초 내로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정확하게 약속을 지켜서 제가 질문 시간까지 해서 제가 쓸 수 있는 하면서 여러분의 참 저 아량으로 이렇게 다 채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질문은 약속대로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정말로 6.25 때 낙동강 전투에서 만났다가 헤어졌던 동지들 뵙는 그런 기분 변함이 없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 수고해 주신 전평구 대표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